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승가의 노래 백오 쪽 하단에 이 무엇인고. 어느 때인가는 설법이 끝나 대중들이 법당에서 내려가던 차에 스님이 그들을 불렀다. 대중이 머리를 돌리자 스님이 말하였다. 이 무엇인고? 아바타가 송한다. 보이는 것을 보기만 하고 들리는 것을 듣기만 하고 느끼는 것을 느끼기만 하고 아는 것을 알기만 할 뿐. 네, 백장회해 선사의 내용입니다. 요새 우리 한국 불교에서 제일 많이 드는 화두가 이목구 화두죠. 시신마. 이목구라고 하는데 이게 시신마, 쓰서뭐 이것이 무엇인가 하는 뜻입니다. 어. 이게 백장회해 선사의 어록에 나와요. 백장 어록에. 어느 때인가 설법이 끝나 대중들이 법당에서 내려가는 차에 스님이 그들을 불렀다. 대중이 머리를 돌리자 스님이 말하였다. 이 무엇인고? 예. 여러분, 제가 여러분, 여러분 할 때 저를 딱 쳐다보고 귀를 기울이잖아요. 여러분, 이 무엇인고? 똑같은 얘기예요. 시신마 화두, 쓰서뭐 시신마 화두의 답이 여기 있어요. 거기 주석에 보면 선사가, 백장 선사가 어느 날 잠을 자다가 한밤중에 더운 물이 먹고 싶어졌어요. 몸도 좀 춥고 목도 마렵고 좀 그랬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시자를 불러도 시자가 깊은 잠에 빠져서 뭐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망연자실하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시자가 더운 물을 데펴가지고 왔어요. 어? 아까 그렇게 불러도 대답이 없더니 어쩐 일이냐? 큰 스님께서 더운 물을 떠오라고 안 그러셨어요? 어떻게 알았냐? 어떤 사람이 내, 나를 문을 두드리면서 내 방에 큰 스님께서 더운 물을 먹고자 합니다 하고 얘기해서 내가 떠오는 겁니다 얘기했죠.
그러자 이 백장 스님이 하하, 오늘 나는 토지신에게 내 마음을 들켰구나 한 거예요. 네, 토지신에게 <laughs> 도량신에게 내 마음을 들켰구나. 이 한 생각 일으키면은 신들도 알아봅니다. 한 생각 일으키지 않으면 신들도 못 알아봐요. 이 무엇인고? 보이는 것을 보기만 하고, 들리는 것을 듣기만 하고, 느끼는 것을 느끼기만 하고, 아는 것을 알기만 할 뿐 거기에 그대는 없다. 이것이 고통의 해탈이다. 이게 바로 바이야경에 나오는 얘기죠. 이 무엇인고? 보이는 것을 보기만 하고, 들리는 것을 듣기만 하고, 느끼는 것을 느끼기만 하고, 아는 것을 알기만 할 뿐 거기에 나는 없다. 이것이 고통의 소멸이다. 견문 각지, 견견 문문 각각 지지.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느끼고 내가 아는 게 아닙니다. 견이 견하고 문이 문하고 각이 각하고 지가 지하는 거예요. 견견 문문 각각 지지. 행복하세요.